몽골 제국의 불씨를 이어받은 자 티무르. 13세기 칭기즈 칸이 세운 대몽골 제국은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제국은 조각났죠. 하지만 초원의 불씨는 완전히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 불씨를 다시 피워 올린 자가 있었으니 바로 티무르입니다. 티무르의 출현. 1336년 오늘날 우즈베키스탄 지역. 몽골 제국의 후예라고 주장한 한 유목민 소년이 태어납니다. 그의 이름은 티무르. 소년 시절 그는 뛰어난 전사였지만 한쪽 다리에 상처를 입어 절름발이 정복자라는 별명을 얻었죠. 하지만 이 상처는 그의 야망을 꺾지 못했습니다. 티무르는 자신을 칭기즈 칸의 후계자라 칭하며 세력을 키웠습니다. 그는 서아시아, 중앙아시아, 심지어 러시아 남부까지 공격했습니다. 1370년 사마르칸트를 수도로 삼고 제국을 세운 뒤 그는 본격적인 정복 전쟁을 시작했죠. 페르시아, 메소포타미아, 인도 북부까지 그의 군대 앞에 무너졌습니다. 그의 군대는 말 그대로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한 전투에서 티무르는 패배한 적들의 머리로 거대한 탑을 쌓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티무르는 단순한 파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수도 사마르칸트를 예술과 학문의 중심지로 만들었죠. 오늘날까지도 우즈베키스탄의 랜드마크인 푸른 돔과 화려한 건축물들이 바로 그 유산입니다. 티무르는 정복한 곳에서 수많은 장인과 학자들을 사마르칸트로 데려와 문화를 융합시켰습니다. 이로써 티무르 제국은 피로 세워졌지만 동시에 예술로 빛났던 제국이 되었습니다. 티무르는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정복을 꿈꿨습니다. 그의 최후의 목표는 바로 중국 명나라 정복이었습니다. 하지만 원정을 떠나기도 전에 1405년 그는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티무르의 죽음과 함께 제국은 빠르게 분열하기 시작했죠. 티무르는 칭기즈 칸처럼 세계 제국을 끝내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피와 야망은 후손들에게 이어져 훗날 인도 무굴 제국을 세우게 되었죠. 몽골 제국의 불씨, 그 첫 번째 계승자는 바로 티무르였습니다. 무굴 제국, 인도의 별이 된 몽골 후예. 티무르 제국의 불씨는 그의 후손들에게 이어졌습니다. 그 후손은 히말라야를 넘어 인도의 대지를 새로운 제국의 무대로 삼았죠. 바로 무굴 제국입니다. 16세기 초 티무르의 5대 손 바부르는 중앙아시아에서 자신의 왕국을 잃고 떠돌던 왕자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죠. 1526년 인도의 파니파트 전투에서 무려 10만 대군을 화약, 무기와 전술로 무너뜨리며 새로운 제국을 세웁니다. 그 이름은 무굴머하.
페르시아어로 몽골을 뜻했죠. 바부르의 후손 악바르 대제는 무굴 제국을 진정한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군사 정복뿐 아니라 종교와 문화를 포용하는 통치를 펼쳤습니다. 힌두교와 이슬람, 불교와 기독교까지 다양한 종교인들을 궁정으로 불러 토론을 벌였죠. 이는 당시로서는 놀라운 관용의 정치였습니다. 그 결과 무굴 제국은 인도 대륙의 대부분을 통일하고 세계 최대의 다문화 제국으로 성장했습니다. 무굴 제국의 상징을 꼽으라면 단연 타지마할입니다. 샤자한 황제가 사랑하는 왕비를 위해 지은 이 건축물은 세계 7대 불가사의로 꼽히죠. 무굴 건축은 페르시아 양식과 인도 전통이 융합된 독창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회화, 음악, 정원 문화까지 인도의 예술은 무굴 시대의 절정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제국의 영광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후기로 갈수록 황제들의 무리한 전쟁과 종교 갈등이 심해졌고 결국 내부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에 유럽 세력, 특히 영국의 동인도 회사가 점점 힘을 키우며 무굴 제국을 압박했죠. 19세기 인도의 거대한 제국은 결국 영국 식민지에 편입되고 말았습니다. 무굴 제국은 칭기즈칸과 티무르의 피가 인도에서 남긴 거대한 유산이었습니다. 그들은 인도를 정복했지만 동시에 인도의 문화를 꽃피웠죠. 오늘날까지도 타지마할과 델리의 건축물들은 인도의 별이라 불리며 무굴의 영광을 전하고 있습니다. 몽골 제국의 후예 초원의 자유를 지킨 자들. 몽골 제국이 무너진 뒤 광대한 초원에는 새로운 세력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유목민의 자유를 사랑했고 칭기즈칸의 전통을 이어받았죠. 바로 카자흐 칸국입니다. 15세기 중반 몽골 제국의 후예였던 킵차크 한국이 붕괴하면서 수많은 부족들이 흩어졌습니다. 이때 카자흐라는 이름으로 불린 유목민 집단이 연합을 이룹니다. 카자흐라는 말은 자유로운 사람들을 뜻했죠. 그들은 초원의 자유로운 기마 전사로서 독자적인 칸국을 세웠습니다. 카자흐 칸국은 전형적인 유목 국가였습니다. 끝없는 초원에서 가축을 기르고 말을 타고 이동하며 전투에서도 기마 전술로 적을 압도했죠. 몽골 제국의 후예답게 그들의 군사력은 기동성과 기습에 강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전쟁만 한 것이 아니라 실크로드 교역에도 깊이 관여해 중앙아시아 경제의 중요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카자흐 칸국은 오스만 제국, 사파비 왕조, 러시아 제국이라는 강대국들 사이에 놓여 있었습니다. 특히 러시아 제국의 남하 정책은 카자흐에게 큰 위협이었죠. 결국 18세기 이후 카자흐 칸국은 점차 러시아의 보호를 명분으로 종속되기 시작했고 19세기에는 완전히 제국의 지배 아래 들어가고 맙니다. 비록 카자흐 칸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들의 전통은 오늘날 카자흐스탄으로 이어졌습니다. 초원의 자유를 사랑했던 정신, 기마 문화, 그리고 유목민의 강인함은 현대 국가 정체성의 뿌리가 되었죠. 몽골 제국의 붕괴 이후에도 초원은 결코 조용하지 않았습니다. 카자흐 칸국은 강대국 사이에서 끊임없이 싸우고 버텨내며 자유로운 사람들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삶을 살았습니다. 몽골의 후예들, 그 세 번째 이야기 초원의 자유를 지킨 카자흐 칸국이었습니다. 원나라가 사라진 뒤에도 몽골은 끝나지 않았다. 14세기 말 중국 대륙에서는 원나라가 무너지고 명나라가 들어섰습니다. 하지만 몽골인들의 제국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북쪽 초원에서 새로운 이름으로 살아남았죠. 바로 북원 제국입니다. 1368년 주원장이 이끄는 명나라가 대도 베이징을 점령하면서 원나라는 붕괴했습니다. 그러나 원황실은 완전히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만주와 몽골 초원으로 퇴각해 새로운 정권을 세웠습니다. 이것이 북원 제국, 즉 원나라의 북쪽 잔존 정권이었죠. 북원은 칭기즈 칸의 후예임을 자처하며 여전히 중국에 대한 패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명나라와의 국경은 끊임없는 전쟁터였죠. 북원의 군대는 여전히 기동성과 활솜씨로 무서운 적이었지만 명나라는 성벽과 화약 무기로 맞서 싸웠습니다. 결국 명나라는 방어에 성공했지만 국경은 늘 불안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북원의 가장 큰 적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였습니다. 부족 간의 권력 다툼과 연합의 약화로 점점 힘을 잃어갔죠. 15세기에 들어서자 북원은 사실상 붕괴했고 몽골은 동몽골, 서몽골, 오이라트 등으로 나뉘며 분열의 길을 걸었습니다. 북원은 원나라 부흥의 꿈을 끝내 이루지 못했습니다. 북원 제국은 짧게 존재했지만 중요한 의미를 남겼습니다. 원나라가 무너졌어도 몽골의 정체성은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초원은 여전히 중국의 골칫거리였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나아가 북원의 분열은 후일 준가르 칸국, 청나라와의 대립 등 새로운 역사의 무대를 준비하게 했습니다. 몽골 제국의 영광은 사라졌지만 그 잔영은 북원이라는 이름으로 한 세기를 더 이어졌습니다. 원나라의 후예들은 끝내 패권을 되찾지 못했지만 초원 위에서 몽골은 살아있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몽골의 후예들, 원나라의 잔영, 북원 제국이었습니다. 몽골 제국 붕괴 이후 중앙아시아의 광활한 초원에서는 새로운 칸국이 등장합니다. 그 이름은 우즈베크 칸국.
몽골의 후예들이 실크로드를 장악하며 중앙아시아의 판도를 바꾼 이야기입니다. 14세기 후반 몽골 황금호드 후예 중 일부가 중앙아시아로 이동하여 우즈베크 칸국을 세웠습니다. 우즈베크 칸국은 현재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일부, 타지키스탄 일부까지를 포함한 지역을 통치했죠. 이들은 칭기즈 칸의 전술을 계승하면서도 유목과 상업을 결합한 독특한 제국을 만들어냈습니다. 우즈베크 칸국의 진정한 힘은 단순한 군사력에 있지 않았습니다. 제국은 실크로드의 중심지를 장악하며 유라시아 전역과 교역을 통제했죠. 사마르칸트와 부하르는 세계적 상업도시로 성장했고 금은 비단 향신료가 북쪽과 남쪽, 동쪽과 서쪽을 오갔습니다. 우즈베크 칸국은 경제력으로 세계를 지배한 몽골 후예였던 셈입니다. 우즈베크 칸국의 군사력은 여전히 몽골식 기마 전술이 핵심이었습니다. 기동성과 기습을 강조한 전술로 주변 칸국과 페르시아, 러시아와의 전투에서 우위를 점했죠. 하지만 칸국 내부는 여러 부족이 연합한 형태였기 때문에 정치적 통합은 쉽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장기적 안정성은 항상 도전받았습니다. 우즈베크 칸국은 단순한 유목 국가가 아니라 몽골 제국의 유산을 경제와 상업에 연결시킨 제국이었습니다. 이들은 실크로드를 통제하며 중앙아시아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 역할을 했고 후대 러시아 및 중앙아시아 역사에도 큰 영향을 남겼습니다. 몽골 제국의 피는 중앙아시아에서 새로운 힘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우즈베크 칸국은 군사력과 경제력을 결합해 몽골 후예가 만든 실크로드 제국으로 역사에 기록되었죠. 몽골의 후예들, 우즈베크 칸국 이야기였습니다. 몽골 제국의 후예들은 중앙아시아에서 또 다른 제국을 세웁니다. 그 이름은 준가르 칸국. 서몽골의 오이라트 부족이 만든 이 칸국은 청나라와 수십 년 동안 긴장과 충돌을 이어갔습니다. 17세기 초 오이라트 부족은 중앙아시아에서 세력을 결집하며 준가르 칸국을 세웠습니다. 이들은 몽골 전통을 계승하며 티베트 불교를 수용하고 정치와 종교를 결합한 독특한 국가 체제를 만들었죠. 준가르 칸국은 주변 몽골 부족과 청나라를 견제하며 서몽골의 중심 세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준가르 칸국의 존재는 청나라의 큰 위협이었습니다. 준가르 칸국은 기마 전술과 화살, 몽골식 전투 전략을 활용해 청나라의 남진을 막아냈죠. 수십 년 동안 크고 작은 전쟁과 국경 충돌이 이어졌지만 준가르 칸국은 결코 쉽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준가르 칸국의 가장 큰 도전은 내부였습니다.
오이라트 부족은 연합체였기 때문에 칸국 내부의 권력 다툼과 부족 간 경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통합을 위해 종교와 군사 권력을 결합했지만 한계를 극복하기엔 부족했습니다. 준가르 칸국은 몽골 후예들이 청나라와 맞서 싸운 마지막 강력한 서몽골 국가였습니다. 이들의 저항은 단순한 군사적 충돌이 아니라 몽골 전통과 유목 문화가 끝까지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죠. 비록 결국 청나라의 압박으로 멸망했지만 그 흔적은 오늘날 서몽골 지역 문화와 역사 속에 남아 있습니다. 몽골 제국의 피, 준가르 칸국 이야기. 준가르 칸국은 청나라의 그림자 속에서도 끝까지 초원의 불꽃을 지켰습니다. 몽골의 후예들은 단순한 정복자가 아닌 문화와 전통을 지키는 수호자였던 것이죠. 몽골 제국의 후예들은 유라시아 대륙 곳곳에서 새로운 제국을 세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흑해 연안에서 활약한 크림 칸국. 몽골식 기마 전술과 잔혹한 전략으로 동유럽을 흔든 제국입니다. 15세기 몽골 황금호드의 후예들은 흑해 연안에 자리 잡으며 크림 칸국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오스만 제국과 동맹을 맺으며 독립을 유지했고 흑해 연안과 동유럽을 오가는 전략적 요충지를 장악했습니다. 크림 칸국은 유럽과 러시아의 마을을 정기적으로 공격하며 수많은 주민을 포획해 오스만 제국의 노예로 팔았습니다. 이 전략은 단순한 약탈이 아니라 정치적, 군사적 도구로 활용되었습니다. 유럽인들에게 크림 칸국은 공포의 존재였고 몽골식 기마 습격의 전통을 그대로 계승한 제국이었습니다. 크림 칸국의 군대는 빠른 기동성과 기습 공격으로 유명했습니다. 특히 흑해 연안과 동유럽에서 반복적으로 전투를 벌이며 오스만 제국의 전초기지 역할을 했죠. 그들의 기마 전술은 몽골 제국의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아 15에서 18세기까지 동유럽 전쟁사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크림 칸국은 단순한 군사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몽골 후예로서 유럽과 오스만 제국 사이에서 중요한 정치적 군사적 역할을 수행하며 흑해와 동유럽의 역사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유럽과 오스만 사이의 힘의 균형에 크림 칸국이 큰 영향을 끼쳤던 것이죠. 몽골 제국의 피, 크림 칸국 이야기. 크림 칸국은 흑해를 장악하며 몽골식 군사 전술을 끝까지 이어갔습니다. 동유럽인들에게 공포였지만 역사적으로 중요한 영향력을 남긴 제국이었습니다. 몽골의 후예들은 이렇게 유라시아 전역에서 자신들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몽골 제국의 직계 후손은 아니지만 몽골의 군사 전술과 유산을 물려받은 강력한 제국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오스만 제국.
아시아와 유럽, 아프리카를 잇는 초강대국으로 성장한 몽골의 의붓자식입니다. 13세기 말 아나톨리아의 작은 튀르크 부족들이 연합하며 오스만 제국이 시작되었습니다. 칭기즈 칸의 군사 전략과 기마 전술, 몽골의 정복 방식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죠. 이들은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며 새로운 패권을 꿈꾸었습니다. 1453년 술탄 메흐메트 2세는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점령하며 비잔티움 제국을 무너뜨립니다. 이 승리는 오스만 제국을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초강대국으로 만들었죠. 몽골식 기마 전술과 조직적인 군대 운영 덕분에 수많은 정복 전쟁에서도 승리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은 단순한 군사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술탄은 종교와 정치, 군사와 행정을 결합하여 광대한 제국을 통치했습니다. 이스탄불은 동서양 문화가 융합된 도시로 발전했고 제국 전역에 걸쳐 법과 교육, 건축, 예술이 꽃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몽골 제국의 후예들에게서 이어진 통치 전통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오스만 제국은 직접적인 몽골 혈통은 아니었지만 몽골의 군사 전략과 정복 정신을 이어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몽골의 의붓자식이라는 별명을 얻었죠. 동유럽, 중동, 북아프리카까지 지배하며 몽골 제국의 유산을 새로운 방식으로 세계에 펼쳤습니다. 몽골 제국의 피는 아시아 초원에서 유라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스만 제국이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문명을 꽃피웠습니다. 몽골의 후예들, 오스만 제국 이야기. 이제 우리는 칭기즈 칸의 유산이 어떻게 수많은 제국으로 이어졌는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